자, 우리 30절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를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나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364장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송하겠습니다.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즐겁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대한 길로 나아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자, 오늘 주님 주시는 이 새벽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 같이 하죠. 마가복음 1장 35절. 예수님이 새벽 기도하신 말씀이에요. 같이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우리 요새 그동희 가사님 새벽기도 무브먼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뻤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저도 새벽기도 무브먼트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 예수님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셨어요. 그 새벽 기도를 하셨는데, 그래서 그 방 안에서 하신 게 아니고 어디 했어요? 밝기 전에 일어나서 나가셨어요. 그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요. 집에서 한 게 아니라, 방에서 한 게 아니라 한적한 곳으로. 곧 이렇게 우리로 말하면 자기 교회 새벽 기도에 오신 것입니다. 거기서 기도하셨어요. 우리에게는 새벽 기도하는 장소가 정해진 장소, 거기서 또한 정해진 시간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새벽 기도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에서 많은 분들이 했습니다. 다윗은 <coughs> 시편 108편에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다 선포했죠. 뿐만 아니라 다니엘 선지자는 하루에 3번 기도할 때 이른 아침에 기도했다고 다니엘에 써 있어요. 그 외에도 종교개혁을 했던 마틴 루터도 기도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새벽 기도했고, 또 웨슬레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칼빈 역시 새벽 기도를 하는 그런 분이었고, 우리가 기도의 그 스승인 조지 뮬러도 그도 새벽 기도를 했고, 또 우리가 설교자인 그 스펄전 목사님도 새벽 기도를 강조했습니다. 전 세계 기독교 역사 중에서 한국은 국가적으로 기독교가 새벽기도 운동을 했던 유일한 나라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새벽기도로 교회는 어마어마한 부흥과 성장이 일어났고, 성도들은 변화가 일어났고, 또한 그 개인적인 그 변화, 성숙, 그 다음에 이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기가 됐죠. 우리나라가 6.25 동란으로 그 북한의 그 빨갱이 공산주의자들이 쳐들어왔을 때 그 목사님들이 부산에서 그 새벽기도 기도운동을 일으키고 그런 걸 해서 인천 상륙작전을 해가지고 그 허리를 끊어버리는 역사가 일었습니다. 새벽기도는 개인적으로도 신앙과 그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기점이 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길선주 장로님께서 1905년 평양 대부흥 때 있죠. 장로님이신데 새벽 기도를 하시면서 큰 성령의 은혜 체험을 하시면서 회개를 확 하고 그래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그 평양 대부흥 때 교회에서 자기의 죄를 모든 성도 앞에 다 고백하면서 성도들이 모두 은혜를 받고 새벽 기도에 동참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우리나라의 새벽 기도의 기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새벽에 우리 아버지의 전에 교회 가서 기도하면서 자기 모든 문제를 풀어가고 그랬습니다. 새벽 기도는 어떠한 은혜와 강점이 있는가, 그것을 알아보려고 해요. 첫째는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24시간 중에서 하루의 첫 시간, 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겠죠? 그리고 첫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거예요.
함께 시작하니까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오늘 하루는 이제 승리는 내 것이다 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한 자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마어마하게 기뻐하시는 기도, 이것이 새벽 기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새벽 기도를 하면 제 스스로가 굉장한 그 자존감이 높아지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새벽 기도해서 감사합니다. 예, 하지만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은 없어요. 새벽 기도하면서 교만해질 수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큰 그 당당한, 위풍당당한, 떳떳한, 또 자기 스스로도 떳떳한, 그러로 인해서 안에서 자존감이 확 올라와요. 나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어 하는 자존감은 우리에게 계속 옆으로 자신감, 그렇죠? 세상을 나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죄를 이길 수 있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하는 자신감이 다 안에 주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새벽기도는 승리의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한 것이겠죠? 네. 근데 보시면 우리가 찬송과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이 확 들어오면서 말씀이 무기가 들어오니까 오늘 내가 붙잡고 갈 말씀, 그 말씀을 다 붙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벽에 새벽 기도할 때 그 말씀은요, 좀 다른 게 특별하게 주어지는 게 뭐냐면, 새벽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그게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확 받아들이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죠. 오늘 하루 붙잡고 가는 말씀이다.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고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내 발의 길에 빛이 되는, 등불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혹이나 하나님 앞에 또 잘못한 게 있으면 철저하게 회개가 일어나면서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사랑 시작을 하게 된다. 그러면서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충만하게 역사하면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세상을 이기는 자의 완전 무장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바로 새벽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의의 흉배와 진리의 띠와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낯선 검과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게 되면서 뭐 오늘 하루는 뭐 해보라 마라 승리는 내 것이다 하는 그런 승리의 확신과 그 다음에 돌격 앞으로 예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큰 장애물도 향해서 돌진해 나가는 다윗과 같은 그런 믿음이 되는 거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한번 붙어보자, 승리는 내 것이다 하는 강력한 자신감과 강력한 확신, 그 다음에 끝까지 간다, 끝장 근성이 막 이렇게 일어나고 한번 죽자는 필사의 각오의 자세 있죠. 이런 것이 이제 우리는 한국 사람의 근성에 잘 맞아요. 안 되면 되게 하라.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뭐 이런 군대의 단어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의 그 근성이 우리나라가 중국의 큰 대국에 먹히지 않고 우리나라의 정체성을 갖고 있었던 건 뭐냐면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한번 죽자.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런 무서운 그 근성이 있는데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것이 폭발하면서 <clears throat> 요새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작품이 되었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계란으로 바위를 깨겠다. 계란으로 바위를 깨겠다는 그런 믿음이죠. 도전적인 믿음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뭐예요? 큰 미친 그 꿈을 갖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포항에 제철 만들어서 전 세계 우리나라가 철강의 강국이 되고 또 거기다 또 유선 조선소를 만들어 전 세계 조선을 한번 꼭 말도 안 되죠. 전 세계 자동차 회사를 먹겠다고 그러기도 하고 말이죠. 전 세계 연예계 음악을 먹겠다. 그러면 이 조그만 나라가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하겠어요? 원래 있던 하나님 주신 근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근성이 동네에서 친구랑 싸울 때만 나면 뭐겠어요? 전 세계에서 하나님의 딱 은혜와 복음이 말씀이 폭발하면서 이것이 터져나가면서 그 생각할 수 없는 큰 꿈을 꾼다. 거기서 좋은 나라가 내가 계란으로 바위를 부숴볼 거야. 이런 생각이 어떻게 일어나겠냐는 거예요. 이 새벽 기도의 아침에 이런 불이 우리에게 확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난 그것보다도 더 귀중한 새벽 기도의 은혜는 오늘 하루는 나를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한순간 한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 주님이 나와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오늘 하루의 그 위대한 내 인생의 창조의 작품하는 시간으로 내가 여긴다는 것이에요. 누구를 만났을 때 거기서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가 아름다운 작품으로 그 사람을 마음껏 사랑하고, 또 전화를 받을 때도 여기에 무슨 뜻이 있는가, 내가 성경을 읽을 때 야, 오늘 이 말씀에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려고 하는가. 예. 그래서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내가 큰 은혜가 되고, 또 혹시 어려운 일을 하루에 또 당한다 하더라도 이 어려운 고난 속에 하나님의 분명히 뜻이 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고난 속에서 내가 잡히는 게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영광을 보고 그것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나는 새벽 기도에 우리 성령으로 쭉 먹게 되면서 오늘 하루는 이미 정말 위대한 오늘 하루 8월 5일에 우리 하시는 하나님의 나와 함께하는 천지창조의 내 인생의 천지창조, 그것이 이루어지는 시간을 믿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새벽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그 공생애 3년 반 동안에 써있죠. 온전한 제자는 한 명도 없었어요. 들이 누가 그냥 싸우고 이제 하늘로 올라가려는데 잠깐만 질문할 게 있는데요. 우리 이스라엘의 회복이 언제입니까? 이런 거나 질문하고. 그러니까 정말 나 이거 잘못 이거 된 거 아니야? 이거 사역해야 이거 아무 열매가 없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러한 예수님은 그러한 자기감이 없었어요. 왜? 하늘의 별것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나님의 뜻이 분명 이루어진다는 매일 순간순간의 확신과 평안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져 땅에 이루어집니다. 다만 내가 공생애 3년 반 동안 그것을 못 볼 뿐이지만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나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는 평안과 확신과 기쁨 가운데 있었지 갈등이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새벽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내 인생이 잘 풀려나가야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요소가 있죠. 하지만 내 인생이 잘 풀린 거하고 안 풀린 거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죠. 고난 속에도 함께 하시죠. 환난 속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꼭 잘 풀려야 되는 게 아니고 안 풀리나 잘 풀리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거기서 평안을 누리고 주님의 사랑의 그 품에서 내가 오늘 이 환난 속에 고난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 이 힘이 어떻게 주어지겠어요? 아침 새벽 기도에 이 은혜가 불같이 임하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잘 되느냐 안 되느냐, 있느냐 없느냐, 크냐 작으냐 뭐 이런 거와 상관없이 우리 주님과 함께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경험하면서 주의 뜻을 따라 온전히 따라가는 승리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